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삔닝입니다. 오늘은 제가 좀 급하게 영상을 찍으려 합니다. 일단 급하게 교환하실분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은 제가 OPP 봉투를 구하고 있어서 OPP 봉투로 제 포장 용품들로 OPP 봉투 많이 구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도무송이 들어갈 양 크기 그 정도랑 그리고 수봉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크기 구하고 그리고 이 팝콘 봉투도 구합니다. 저는 그 세 가지 구하고요. 자, 일단 소개시켜드릴게요. 이렇게 이 봉투에 들어갈 겁니다. 이 정도의 양으로 들어가고요. 자, 차근차근 한 개씩 소개시켜드릴게요. 먼저 출처 모르는 요 곰돌이, 베어, 아기 베어, 아기곰, 도무송 한 세트 들어갑니다. 그리고 꽃요리님 출처인 도무송 이렇게 한 세트 들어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거래 포카 감사합니다. 거래 감사합니다 포카인데 이렇게 딸기잼이에요. 딸기잼 한 세트 들어가겠습니다. 키위인 키위 거래 감사합니다 포카 한 세트 들어갑니다. 이거는 출처 모르는 초밥 포카 한 세트 들어가겠습니다. 뒤는 이렇습니다. 출처 모르는 블루베리 이거 또, 포카 한 세트 들어갑니다. 퐁포카 출처 모르는 요거 한 세트 들어갑니다. 출처는 라영님 출처인 퐁포카 이거 들어가겠습니다. 아이고. 퐁포카 이거 CCTV 출처 모르는 거 이거 한 세트 들어가겠습니다. 이렇게 포카는 총 7세트가 들어가고요. 이렇게. 그리고 이제 도무송대로 보여드릴게요. 요거는 라이언님 뚱치는 문구점님 출처이고 아기곰, 도무송 몇 장 몇 장이 들어가요. 뚱치는 문방구님 출처인 요술 봉동 콩미 이거 들어가겠습니다. 몇 장. 그리고 이유 머메드님 출처인 이 당근 거의 몇 장 좀 들어가요 많이. 이게 안에 좀 다르거든요, 요거는. 그리고 요거는 바구니 안 끼우는 요거 미유님, 애우님 출처인 요거 들어가요. 이거 밤, 눈물님 출처 같고 굿나잇 콩미님, 콩비 안에 이름이네요. 이렇게 총 요 정도 들어갑니다. 안에는 다 양이 다 달라요. 그리고 한 세트인 요 무광 출처 모르는 인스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. 그리고 떡매인데요. 이거는 다 양 믹스고요. 다 양 달라요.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리고 또 추가를 하려고 합니다. 아무튼 이렇게 들어가고요. 그리고 잎밑 들어갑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아이고, 먼저 요거 출처 모르는 인스 한 장 들어가고요. 요거 밤사라기님 출처 요거 이렇게 대충 들어갑니다.
이렇게 그리고 디저트 세트인 요거 몇 장 정도 들어가요. 출처 몰라요. 그리고 대용량인 거의 한 세트 정도는 안 될 것 같은데 요거 인스 들어갑니다. 그리고 디저트 도무송 이렇게 두 종류 이거 들어갑니다. 그래서 덤으로 드릴 거고요. 덤 더 추가해서 요것도 추가를 합니다. 요거랑 세트예요. 두 개 똑같은 거 할까? 이게 더 양이 많을 거고요. 네. 이렇게 들어갑니다. 이걸로 아까 제가 말한 것듯이 그렇게 구하려고 해요. 안 될 수도 있겠지만 일단 봉투를 가장 많이 구하고요. 봉투와 OPP 봉투를 구해보려고 합니다. 그럼 안녕!